지난번에 어, 남편이 선물 사주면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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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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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줬잖아요. 그랬더니 어떤 엄마가 집에 가갖고 그렇게 했다가 맞이, 맞아 죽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를 가르쳐주면 너무 다른 거잖아. 본인이 평소에 한 거하고 너무 다른 거잖아. 그러면 훅 들어가면 안 돼. 이거는 이제 워밍업이 필요해. 워밍업이. 아우, 내가 진짜 그런 것까지 알려줘야 되냐고. 우리 엄마들은 구구단 알려줘 응용해서 할 줄도 알아야지. 어떻게 그걸 다 내가 알려주냐. 그래, 알았어. 가르쳐준 재로다가 내가 다시 또 이제 응용한 거를 가르쳐줄게. 무조건 가자마자 그렇게 하면 안 돼. 어떻게 하냐면 있잖아, 우리 선생님이 노래교실에서 어, 이렇게 어떻게 하면은 되게 남자들이 좋아하고 가정 분위기가 좋아질 거라 그러는데 내가 해야 쓸란가 모르겠네. 그러면 궁금할 듯 아니야. 어, 뭐 어쩌냐 한번 해보지 이래. 그러면은 아니 내가 꼭 요거를 하면 당신이 반응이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아, 잘나가 그러는데 나한테 해봐 해보라고. 이럴 때 해야지. 가자마자 자기 딱 그거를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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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 그러면 상태 안 좋은 건 줄 알지. 그러지 않아? 이제 나이도 먹고 그래서 뇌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이 사람이 갑자기 뇌가 어떻게 된 줄 알고 한번 때려갖고 정신 차리게 하려고 그러지. 그러니까 이제 가가지고 몸을 비비고 오면서 내가 해야 쓸란가 모르겠네 그러다가 하는 거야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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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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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는데 남편이 아 이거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 하고 있어 그러잖아. 그러면 우리가 다시 이거를 해. 흥치치뻥 그래. <laughs> 시작. 흥치치뻥. 그러고 나서 귀에다 대고 살짝이 말해. 다른 집에 가면 마누라들이 뒤지게 두드려 팬데 남편을 맞을 거야, 내 애교질을 받을 거야. 그리고 협박을 해. 알았지? 알았어 몰랐어? 어, 두드려 맞는 것보다 그것이 훨씬 분위기 좋고 좋지 않아? 네. 흥, 치치, 뻥! 시작! 흥, 치치, 뻥! 그렇지. 아, 진짜.